민수기서 18장 말씀을 통하여서 바른 관계는 바른 예배로부터, 바른 관계는 바른 예배로부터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많은 문제를 마주하게 됩니다. 많은 문제들 가운데 가장 풀기 어려운 문제가 무엇일까요? 저는 관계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문제들은 나의 노력과 또 나의 어느 정도의 고통과 인내로 문제를 풀어낼 수 있습니다. 내 개인적인 문제라면 나의 수고와 나의 인내 또 나의 성실함으로 나의 문제들을 어느 정도는 해결해 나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관계의 문제는 나의 수고와 나의 노력과 나의 열심과 별개로 풀어내기가 어렵습니다. 왜 그럴까요? 관계의 문제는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나와 어떤 상대에 같이 묶여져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 관계의 문제가 사실 풀어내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또 한번 생각해 보면 이 관계의 문제는 사실 별거 아닌 것으로 얽히고 또 별것 아닌 것으로 풀리기도 합니다. 나는 그런 의미가 아니었는데 나의 말을 오해하거나 나는 그런 의도로 표현한 게 아니었는데 나의 표정과 말투 때문에 상처받고 관계가 흐트러지는 경우가 있고, 또 반대로 반대편의 그런 사람들의 행동 때문에 의도치 않게 관계가 얽혀버리는 경우가 우리 삶에서 참 많이 있습니다. 이 관계의 문제는 꼭 나와 타인뿐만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가족의 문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의도되지 않은 말투와 행동으로 아름답던 관계가 한순간에 얽혀져 버리는 것은 시간 문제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과의 관계는 어떨까요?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는 어떻게 지내고 계십니까? 하나님과 관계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요, 우리를 로봇처럼 짓지 않으셨습니다. 내가 이거 이거 해. 그러니까 너는 그대로 순종하면 돼. 이렇게 일방적으로 A 값을 넣으면 바로 B가 나오는 그런 로봇처럼 우리를 짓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인격적인 관계를 하길 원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우리와 진정한 사랑의 관계를 나누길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신 분이십니다. 모든 형편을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앉고 일어섬도 알고 계시고 우리의 머리카락까지 세신 바 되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알고 있으시기 때문에 우리가 대충 살아도 어차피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다 이끌고 가시기 때문에 우리는 아무렇게 살아도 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은 거죠. 하나님과의 관계는요, 우리와 끊임없이 하나님과 대화하고 소통하고 하나님과 끊임없이 관계하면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우리와의 끊임없는 사랑의 관계, 끊임없는 소통의 관계를 이루시길 원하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과 이 관계를 잘 이루기 위해서는 우리가 첫 번째 단계로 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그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가장 먼저 이루어져야 될 것이 무엇이라고요? 예배입니다. 예배. 예배가 잘 이루어질 때 하나님과 관계는요, 우리 삶 안에서 잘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바로 예배가 하나님과 잘 소통하는, 하나님과 관계가 잘 이루어지는 통로라는 것입니다. 예배는, 하나님에 대한 예배는 사랑과 존경의 표현입니다. 하나님은 이 사랑의 표현을 올바르게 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지금도 원하시고 계시죠. 예배는 우리를 지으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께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표현이며 사랑의 행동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광야에 있습니다. 어느 것 하나 기댈 곳 없고 어느 것 하나 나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왜 이런 척박한 땅에서 40년이나 훈련을 시키셨을까요? 이 신명기 말씀의 저자 중에 한 분은 이 신명기를 하나님의 신병훈련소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하나님의 신병훈련소. 하나님은 이만큼 이 백성들의 완전한 체질 개선과 하나님께 완전히 복종하는 법을 배우는 시기가 바로 이 광야의 시간으로 여기셨습니다. 고라와 다단 그리고 아비람의 당을 지은 무리들 사건과 우리가 함께 묵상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은 아론의 쌍난 지팡이 사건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고 싶은 부분이 분명히 있으셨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우리의 예배에는 질서와 순서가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싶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는 대충 아무런 모습과 나의 의지와 나의 생각으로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올 때는 분명한 방법과 순서와 질서가 있다는 것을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쳐 주고 싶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말씀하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이 예배의 순서와 하나님을 만나러 나올 때 우리의 마음이 어떠해야 되는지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명하게 가르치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우리는 대제사장이시자 왕이신 예수님의 중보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으로 예배할 수 있는 자격을 얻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예배의 원리를 우리의 삶에서도 적용해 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 민수기 때와 지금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 성소의 휘장이 찍어져서 우리가 제사장으로 하나님 앞에 직접 나아갈 수 있는 이때가 분명히 예배의 방식과 여러 가지 순서가 다르지만 그 예배의 원리를 이 민수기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좀 같이 알아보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고자 하는 그 예배의 방식과 우리에게 직분을 주신 이유와 또 그 직분을 어떤 마음으로 지켜내길 원하시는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간단하게 나누어서 함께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예배는 책임입니다. 여러분, 예배는 뭐라고요? 책임. 예배는 책임입니다. 본문 안에서는 이 책임에 대한 부분을 1절과 3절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1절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읽길 원합니다. 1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조상의 가문은 성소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요 너와 네 아들들은 너희의 제사장 직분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니라. 여러분, 죄에 대해서 함께 담당한다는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3절에 보면 3절에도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레위인은 내 직무와 장막의 모든 직무를 지키려니와 성소의 기구와 제단에는 가까이 하지 못하리라. 두렵건대 그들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이 1절과 3절 말씀의 본문의 책임 소재를 제가 간단하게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 일반인이 성막을 범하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책임을 지게 됩니다. 두 번째, 레위인이 제사장의 직분을 범하게 되면 제사장들이 책임을 지게 됩니다. 세 번째, 레위 사람들이 제사장 직분을 범하게 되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함께 책임을 지게 됩니다. 여러분, 이 당시에는요, 이 직분에 대한 책임 그리고 예배에 대한 책임을 함께 지게 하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섭리가 이 말씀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제사장 직분에 대해서 분명하게 구분하시면서 그것이 흐트러졌을 때 어떤 책임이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일반인이 지는데 그 책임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함께 지게 하고 있다는 놀라운 하나님의 방법을 이 본문 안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가 예배자로서 우리 예배를 쉽게 보거나 그것에 대해서 선을 넘는 자들에게 대한 1차 책임은 예배자인 우리에게 있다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 걸음 더 들어가 볼까요? 우리의 삶 속에서 무너지는 것을 환경 탓, 남 탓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 책임은 예배자로 세운 자들이 지키지 못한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우리가 예배에 목숨을 걸고 지켜내는 것이 필요합니다. 조금 더 쉽게 설명하면 이것입니다. 예배자로 세운 우리, 직분자로 세운 우리가 예배를 너무 쉽게 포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배를 잘 지켜내지 못하고 예배에 대한 책임감이 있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배자로 부르셨는데 그 예배를 우리가 너무 쉽게 여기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배는 그러니 우리가 예배를 목숨을 걸고 지켜야 잘 모르는 우리 자녀들, 다음 세대, 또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할 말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 예배를 잘 지켜내어야 그 사람들에게 예배란 이런 것이야 라고 설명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좀 교훈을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예배를 지켜내는 것에 여러분 우리가 환경 탓, 남 탓 이런 것이 아니라 1차적인 예배가 잘 지켜드리는 것, 예배가 잘 드려지는 것은 예배자로 부르신 우리에게 책임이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불평을 할 때가 있습니다. 아, 예배가 참 어떻다 저떻다 이렇게 우리가 예배를 평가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행위들은요, 우리가 누워서 침 뱉는 행위입니다. 예배를 지켜내고 예배의 방식과 이 예배가 참 은혜롭게 드려지는 그 모든 1차 책임은요, 직분을 가진 여러분들이 1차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예배를 지켜내는 목회자들과 또 직분을 받은 여러분들에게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니 예배가 잘 드려질 수 있게끔 우리의 마음과 뜻과 정성과 힘과 목숨을 다하여서 이 예배를 지켜내야 될 줄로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배는 무엇이라고요? 책임입니다. 예, 우리에게 책임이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예배에 대한 사랑이 나의 것들을 지켜낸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5절 말씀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5절입니다. 이와 같이 너희는 성소의 직무와 제단의 직무를 다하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미치지 아니하리라.
성소의 직무와 제단의 직무, 즉 하나님의 것들을 잘 지키고 예배를 잘 지켰는데 그에 대한 하나님의 보답은 무엇이었죠? 여호와의 진노가 더 이상 그들에게 미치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많은 사회 문제와 우리 가정의 문제와 내 개인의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 1차적인 해결 방법은 무엇이냐? 하나님과의 관계, 즉 예배의 성공을 통하여서 우리의 것들이 지켜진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완전한 방법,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운행하시고 결정하시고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신 하나님 앞에 내어놓는 것이 가장 빠른 길입니다. 우리의 얕은 방법으로 수작으로 무엇인가 일을 이루어보고자 하는 그것보다 하나님 앞에 빨리 꿇어 엎드려 나아오는 것이 가장 정통한 방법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예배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키시는 은혜, 도우시는 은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는 은혜를 경험할 줄로 믿습니다. 예배는요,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모든 문제를 지키시고 해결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세 번째, 예배를 섬기는 우리의 직분은 선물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요, 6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6절 말씀, 6절과 7절 우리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6절과 7절 시작. 보라, 내 이스라엘 자손 중에 너희의 형제 레위인을 택하여 내게 돌리고 너희에게 선물로 주어 회막의 일을 하게 하였나니 너와 네 아들들은 제단과 휘장 안의 모든 일에 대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지켜 섬기라. 내가 제사장의 직분을 너희에게 선물로 주었은즉 거기 가까이 하는 외인은 죽임을 당할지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가 예배할 수 있도록 직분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성도로서, 집사로서, 권사로서, 또 장로로서, 목사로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직분은 하나님께서 뭘로 주신 것이라고요? 선물. 예, 선물입니다. 여러분, 권사의 직분을 내가 열심히 해서 내가 헌금도 열심히 드리고 새벽 예배도 열심히 나오고 또 뭔가 사람들에게 봉사를 잘해서 내가 그 직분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의 직분은 하나님께서 무엇으로 주셨다고요? 선물. 선물은요, 여러분, 주는 사람 마음입니다. 네, 선물은 우리가 어떤 대가를 주고 지불하고 얻는 것이 아닙니다. 선물은요, 하나님께서 공짜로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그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잘 누려야 합니다.
그 선물을 가지고 우리가 감사하면서 잘 누려야 합니다. 선물을 받아가지고 생색내는 사람은요, 좀 이상한 사람입니다. 왜요? 선물은요, 공짜로 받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은혜로, 주신 사람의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으로 생색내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선물로 주신 우리의 직분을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의 일들, 맡겨진 일들, 주의 일들, 봉사의 일들, 교회의 일들을 감사하게 행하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예배를 잘 섬기기 위해서 주신 우리의 직분을 우리가 잘 감당해 내어야 될 줄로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그 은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도로서 부르심을 받는 것은, 예배자로 세우신 것은 그냥 하찮은 것들이 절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예배자로 세우시기 위해서, 우리를 하나님 앞에 언제나 나아가게 하기 위해서 십자가의 고통으로 죽으시고 다시 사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 성소에 뭐가 찢어졌죠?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쭉 찢어졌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누구나 나갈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다는 증거가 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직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까 베드로전서 2장 9절을 말씀드렸죠. 우리를 제사장으로 부르셨어요. 왕 같은 제사장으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우리에게 직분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소중히 알고 그것에 대해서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민수기 18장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과의 관계는 예배로 풀어야 한다. 예배로, 바른 예배가 바른 관계를 정립시킨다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그 예배를 잘 드릴 때, 또 예배는 어떤 것인지 우리가 세 가지로 나누어서 보았는데, 첫 번째는 예배는 책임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맡은 그 예배에 대한 그 직분들을 잘 책임지며 우리가 드리는 예배, 우리가 드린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예배의 1차 책임은 예배를 드리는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예배를 드릴 때 아름다운 공동체가 이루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예배에 대한 사랑이, 예배를 잘 드리는 것이 나의 그 나머지 것들, 나의 것들을 지켜내는 은혜가 있습니다. 세 번째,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이 직무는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자랑할 것이 아닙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나아갈 때 그것이 온전한 예배로 드려지는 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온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지금 어떤 상태입니까? 이 아침에 잘 체크해 보시고 그 관계가 혹시 흐트러져 있다면, 혹여 더 깊은 관계를 원하신다면 바른 예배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길 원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관계의 개선 방법이라는 사실을 이 아침에 깨달으시고 함께 기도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